안녕하세요, 김주용입니다. 오늘도 아주 멋진 차 하나 보여드릴게요. 많이들 좋아하시죠? 애스턴 마틴. 영국에서 황실에 납품할 수 있는, 또는 영국에서 황실에 납품하는 권한이라고 할까요? 권리라고 할까요? 그런 차들이 많지는 않아요. 다임러라는 회사나 벤틀리나 롤스로이스, 그리고 애스턴 마틴 같은 회사들이 있는데요. 007에서도 보셨던 그 애스턴 마틴의 DB6라는 차입니다. 007에는 DB4가 나왔나요? DB5가 나왔나요? 이 차는 일본에서 완전하게 restore가 된 차인데요. 한번 실내 좀 보실까요? 이 정도 수준입니다. 너무 깨끗하죠. 당시에 있었던 여러 재료, 재질 이런 것들을 전부 고증해서 다시 전부 restore를 해서 만든 차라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이게 이제 귀족이 타는 차, 그 다음에 일반 서민이 타는 차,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나눠져 있어요. 이 애스턴 마틴은 귀족이 아니면 탈 수 없는 차입니다. 일본에는 그 버블 때 많은 차들이 들어왔고요. 그 중에 한 대를 제 지인이 경영하는 restore하고 세일즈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에서 입수를 해서 한 6개월 이상의 시간을 가지고 restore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65년형 DB6인데요. 아주 특별한 사양들이 몇 개 있다고 해요. 당시에 최고의 옵션들이 몇 가지 더해졌다고 합니다. 첫째는 파워 스티어링이 된다고 해요. 대단하죠? 그 시절에 파워 스티어링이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에 오래전 차들은 원래 에어컨이 없잖아요. 이건 쿨러가 달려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징, 이 shift 레버를 보시면 여기에 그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원래 그 DB6는 4단 트랜스미션이 기본이었는데요. 지금 얘는 5단 트랜스미션, ZF의 5단 트랜스미션이 달려 있다고 합니다. 아주 특별한 사양이죠. 그런 것들은 지금 현재 남아있는 DB6들에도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앉아서 조금 더 볼까요?
정말 계기판 멋집니다. 이런 것들이 진짜 클래식이고 진짜 멋진 차죠. 지금 차들이 아무리 전자화되고 멋있다 그래도 이런 분위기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 센터 fascia 쪽도 볼까요? 정말 대단하죠? 이런 디자인, 옛날에 그 전투기의 조종석 같은 느낌이기는 하겠지만 지금 현대의 2019년도에 1965년도 차가 이렇게 새 차처럼 돼 있는 거를 보는 거는 정말 기쁘고 감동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계기판 조금 더 클로즈업 해볼까요?
Curtail their spending, and it could be downside.
이런 느낌입니다.
And economists have warned it's probably the biggest downside risk
대단하죠. 이 타코메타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 당시에는 보통의 차에는 있을 수가 없는 사양이죠. 역시 귀족들을 위한 제대로 된 클래식카들, 이런 사양이라든가 옵션이라든가 또 설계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 완전히 다릅니다.
quickly because the building
와이퍼는 이렇게 스위치를 당겨서 하는 형태고요.
we have to go in and
그리고 이거는 풍량을 조절하는 레버인가요? 소프트 2, 3, 4 이렇게 써 있습니다. 냉각수 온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 그리고 암페어 게이지, 그리고 oil pressure 게이지. 이것도 역시 oil pressure 게이지네요. 서로 다른, 이건 oil pressure가 아니라 오일 온도 게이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좌회전, 우회전 표시하는 거고요. 여러 가지 다른 스위치들도 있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뭔지 저도 모릅니다. 그냥 익숙하지 않으면 전혀 알 수가 없는 것들이에요. 여기는 공기를 조절하는 스위치고요. 에어컨이나 이런 것들이고요. 그리고 시계, 여러 가지 다른 스위치들도 있습니다. 어휴, 이 오디오, 라디오라고 해야죠. 라디오 시스템도 옛날 거 그대로네요. 아까 이거 팬 조절 스위치인가 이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확인했더니 그거 아니랍니다. 이거 서스펜션의 부드러움을 조절하는 스위치래요. 이게 스위치로 그걸 조절하는 장치가 1960년대에 들어있었네요. 대단합니다. 이렇게 크롬 도금되어 있는 와이퍼 arm도 너무 멋있고요. 그리고 천장에 있는 이거 보실까요? 이렇게 분위기 있습니다. 엔진룸도 한번 다시 보실게요.
엔진은 보세요. 이거 뭐 말이 필요 있습니까? 이거 완전 새 차 엔진이죠. 얘기를 들었는데 이거 4리터 4000cc 그리고 6기통 엔진이래요. 시동 걸어주네요. 걸립니다. 카브레타기 때문에 오랜만에 시동 걸거나 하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약간 부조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열 한번 받으면은 괜찮아지고요. 엔진 소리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엔진 오버홀 하는 것만 한 2개월 걸렸고요. 부품을 수급하는 거까지 따지면 전체적으로 엔진만 해서도 6개월 이상이 걸렸답니다. 그렇게 정비를 하고, 뭐 정비가 아니라 이거 완전 restore니까요. 엔진 RPM 올라가는 소리 너무 좋습니다. 애스턴 마틴 DB6 슈퍼레제라의 배기음입니다. 대단하죠?
이렇게 우리한테는 흔하지 않은 차, 애스턴 마틴의 DB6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좀 보셨습니다. 뭐 우리 옛날 차들 자원들이 너무 없어서 이런 차를 우리나라에서 쉽게 보거나 이러기는 어렵죠. 그런 것들 주위의 지인들이나 아니면 제가 가지고 있거나 하면 최대한 영상으로 남겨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주용이었습니다. 구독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